기아타이거즈와 삼성 라이온즈의 달빛 시리즈 시즌 12차전 맞대결을 기아타이거즈의 타순입니다. 1번의 고종욱, 2번 오선우, 3번 김선빈, 4번 지명타자 최형우, 5번 나성범, 6번 위즈덤. 시즌 17경기 등판에서 8승 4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3.41의 평균 자책점. 1번의 박승규, 2번 김성윤, 3번 구자욱, 4번 디아즈, 5번 김영웅, 6번의 강민호. 후라도는 22경기 10승 8패 2.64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WHIP는 1.10. 센터 쪽으로 빠져나가는 고종욱의 안타.
오. 체인지업을 많이 던지기 때문에 결국은 낮은 것은
높이 쏘아 올렸습니다. 오선우의 타구 우중간으로 멀리 뻗어갑니다.
너무 같은데요.
담장을 맞고 떨어졌습니다. 앞선 주자 고종욱은 3루까지 오선우의 2루타 밀어보냅니다. 김선빈의 타구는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고종욱 득점. 오선우는 3루에서 멈췄습니다. 1타점 적시타 김선빈. 자, 기아타이거즈 경기 개시하자마자 연속 3안타.
그렇습니다.
왼쪽으로 띄웠습니다.
자, 일단 3루자가 들어가기는 힘들어요.
네, 짧은 타구였습니다. 좌익수 구자욱이 처리했고 주자들은 그대로 묶여 있습니다. 원아웃.
제구력도 좋고 공격적으로 투구를 하니까요. 예.
나성범의 타구는 1루 땅볼. 3루 주자 묶였고 가까운 베이스를 밟았습니다.
이성 선수가 지금 투나싱 이후에 떨어지는 변화구에 잘 참지를 못하거든요.
네,
헛스윙하고 범타가 되기 때문에 매우 공격적으로 타격을 할 필요가 있어요. 예.
때립니다. 위즈덤의 타구 중견수 방면, 중견수 잡아냅니다. 박승규의 수비로 3아웃. 잔루는 3루와 2루. 3-1. 벗어납니다. 첫 타자 볼넷. 네,
역방향으로 가면 꼼짝없이 빠질 것 같아요.
센터 방면입니다. 중견수 잡았습니다. 김호령
더 좋은 타구를 만들어낼 수 있을 거예요. 예.
툭 갖다 맞췄습니다. 유격수 땅볼. 오, 유격수 한번 떨어뜨립니다. 1루에서 세이프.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결국은 완전하게 포구를 하지 못했고 그것을 펌블이 되면서
노볼 투 스트라이크. 몸쪽으로 떨어뜨립니다. 스윙 삼진.
이렇게 크게 빠르게 크게 꺾이는 것을 가지고 디아즈 선수에게 헛스윙을 유도해내고 있습니다. 약점이 높은 볼을 요구를 했어요.
바깥쪽 높은 공의 스윙 삼진. 3아웃. 수비 실책이 나오면서 위기. 하지만 올러는 실점하지 않고 위기를 벗어납니다. 잡아당깁니다. 오른쪽으로 멀찌감치 뻗어갑니다. 우익수 뒤쪽 담장 상단을 때렸습니다. 천천히 2루까지 도착하는 나성범.
바깥쪽 떨어지는 공에 스윙 삼진.
그건 제가 원하는 슬라이더는 아니었습니다. 체인지업이었습니다만
가볍게 당겼습니다. 왼쪽에 뜬 타구 좌익수 살짝 뒷걸음질로 움직였습니다. 구자욱이 잡아냅니다. 투아웃. 원볼 원 스트라이크. 때립니다. 먹혔습니다.
양도근 선수가 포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2루수 양도근이 세 번째 아웃카운트 잡았습니다. 잔루 2루 기아타이거즈 4회 초 공격 득점 없이 마무리됩니다. 김영웅이 밀어냅니다. 좌측으로 떠갑니다. 좌익수 점프 잡지 못했습니다. 김영웅의 장타가 나왔습니다. 2루까지.
잘 쫓아가서 펜스가 의식해서 그런지 이 타구를 정확하게 포구를 하지 못했어요.
예.
그러니까 크게 떨어지는 변화구를 라인 드라이브 타구를 만들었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강민호의 타구 2루수 옆 뚫어냅니다. 우측에 안타. 2루 주자 김영웅이 홈으로, 우익수가 공을 놓친 사이에 강민호는 2루까지 2루에서 아웃입니다. 2루에서 아웃. 일단 동점 만든 강민호의 적시타.
사실은 이 타구가 2루 땅볼인 줄 알고 김영웅 선수는 갈 생각이 없었거든요. 홈까지 들어갈 생각이 없었습니다.
네.
그런데 결국은 이 타구가 2루 펜스 쪽에서 치우쳐 수비했던 김선빈 선수를 빠져나갔고, 그런데 한번 놓쳤기 때문에 강민호 선수가 2루에 도전을 했는데
스윙 삼진. 3아웃. 삼성이 4회 말 공격에서 강민호의 적시타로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끌고 가주느냐 못 끄느냐에 따라서 이 불펜 투수들한테 엄청난 부담을,
오! 굴절이 되면서 타구 방향이 바뀌었는데 2루수 양도근 선수가 실수 없이 처리해냅니다. 원아웃입니다.
이게 빠른 타구는 아니었어요. 그런데 후라도 선수의 발을 맞고 굴절이 됐고, 그러니까 2루 쪽으로 가다가 다시 역방향으로 돌아서야 되기 때문에 정확한 순발력이 없다고 한다면 쉽지 않은 타구.
네. 그렇죠. 양도근 선수의 안정적인 수비가 나왔습니다. 왼쪽으로 보냅니다. 고종욱의 안타. 노볼 투 스트라이크. 떨어뜨립니다. 스윙 삼진. 후라도 선수니까요. 김선빈 당겼습니다. 왼쪽으로 좌익수 자리 잡고 기다립니다. 3아웃. 잔루 1루. 5회까지 1실점 기아 타선을 틀어막고 있는 삼성의 선발 후라도 선수입니다.
우리가 이제 야구를 이렇게 보고 있어서 야구 참 깨끗하게 했다라는 그런 느낌은 드는 거죠.
네. 유인구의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나고 있는 이회승.
땅볼 투수 옆을 스치면서 중견수 앞으로 빠져나갔습니다. 박승규의 안타. 변화구의 스윙 삼진.
확실히 이 변화구가 오늘 큰 효과를 보고 있는 올러 선수.
배트 끝에 맞았습니다.
그 바깥쪽 볼을 효과적으로 대처를 못한 구자욱 선수입니다.
파울 지역에서 위즈덤이 처리했습니다. 기아의 선발 투수 올러도 삼성의 타선을 5회까지 1실점으로 막아냅니다.
한 번 더 기회, 한 번 더 기회를 지금 계속 가져가고 있어요.
바깥쪽 스윙 삼진. 나성범의 타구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후반기 초반의 나성범 선수가 아니에요.
초구를 쳤습니다. 2루수 땅볼 잡아서 베이스 밟았고 1루로 1루에서 아웃입니다. 더블 플레이.
양동근 선수가 빨리
네, 결과가 바로 나오는 것 같네요. 네, 1루에서 세이프.
어떻게든 맞추겠다는 거죠 지금.
맞췄습니다. 느린 땅볼 투수 옆을 지났고 3루수가 잡아서 1루에서 세이프. 김호령의 내안타.
앞타석까지 계산을 하고 지금 볼배합에 들어간 것 같아요.
빠른 공을 때렸습니다. 한준수의 타구 중견수 박승규가 잡아냅니다. 3아웃. 잔루는 2루와 1루 최지민 선수로 마운드가 교체된 기아 타이거즈입니다. 풀카운트에서 변화구가 완전히 빠집니다. 볼넷입니다.
빠른 볼을 놓치지 않아야 됩니다. 김영우 선수가.
초구 때립니다. 중견수 방면으로 떠갑니다. 중견수 김호령이 잡아냅니다. 원아웃. 때립니다. 강민호의 타구 중견수 방면 중견수 주의 구간에서 잡았습니다. 투아웃.
라이온즈 파크에서 가장 깊숙한 곳 좌우로 타구가 갔습니다.
네, 쓰리볼.
선생님들은 현장에서 보면서 야구 예쁘게 하면
네. 자, 김헌곤에게는 스트라이크를 던지지 못한 최지민 선수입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바뀐 투수 성영탁 선수입니다.
좀 아쉽게 그걸 놓치면서 노볼 투 스트라이크가 됐어요.
바깥쪽 떨어지는 공의 스윙 삼진.
자신이 없네.
3아웃입니다. 잔루는 2루와 1루 성영탁 선수가 올라와서 위기를 정리했습니다. 바깥쪽에 헛스윙 노볼 투 스트라이크. 떨어뜨립니다. 스윙 삼진 3아웃. 7회까지 1실점. 좋은 선발 투수란 무엇입니까? 후라도는 그 정답에 가까운 선수입니다.
유격수 앞에서 원바운드 됐습니다. 오, 1루에서 송구가 약간 높았는데요. 아웃입니다.
그래서 야수들이 여유가 있어도 연결 동작으로 빨리 끝내기 위해서 플레이를 하거든요.
네. 김성윤이 초구를 건드렸지만 투수 앞 땅볼 3아웃입니다. 삼성도 이제 불펜 올라왔습니다. 배찬승 선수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볼넷을 나가게 되면 대주자를 쓸 거란 말이에요.
볼넷입니다.
슬라이더를 투구하기도 그렇고 좀 빠른 볼을 투구를 해야 되는데, 예.
네. 때립니다. 왼쪽 떴습니다. 굉장히 높이 떴습니다.
카운트에서
파울 지역입니다. 3루수 김영웅이 잡아냅니다. 투수는 이호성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좀 고민거리가 생긴 카운트가 되어버렸어요.
주자는 자동 스타트. 타구는 유격수 옆으로 빠져나갔습니다. 중전 안타. 최형우 3루까지 3루까지. 결국 네 번째 타석에서 안타를 뽑아내는 위즈덤.
몸쪽을 못 던진다고 한다면 몸쪽이 가장 효과적이 날 텐데.
네. 풀카운트 벗어납니다. 볼넷입니다. 주자 만루. 팬들의 애간장이 타들어가는 순간입니다.
네.
잡아당깁니다. 한준수의 타구 오른쪽 멀티감티 뻗어갑니다.
어우, 넘어갔어요.
그랜드슬램! 한준수의 그랜드슬램! 한 방에 오늘 경기의 균형이 완전히 무너집니다. 8회 초에 터진 한준수의 그랜드슬램 스코어 5대1.
잘 들어간 것은 정말 예리하게 잘 들어갔기 때문에 다시 빠른 볼을 노리고, 빠른 볼을 투구를 했는데 한준수 선수가 이번에는 놓치지 않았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9회 초 공격. 삼성은 최충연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몸쪽으로 꺾이는 볼이었는데 몸에 맞았습니다.
그랬을 때에 최충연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삼진. 주자 뛰었습니다. 1루에 공이 흘러나갔습니다. 그 사이에 3루까지 움직이는 박정우. 3루에 들어갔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왼쪽으로 뻗어가는 타구 좌익수 키를 넘고 담장을 때립니다. 3루 주자는 홈으로. 자, 박찬호는 2루에 가지 못했습니다. 1루에서 멈췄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주자는 2루와 1루. 왼손 이승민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낮게 옵니다. 볼넷입니다. 주자 만루가 됐습니다.
때립니다. 타구는 우중간으로 떨어졌습니다. 위즈덤의 적시타, 주자는 한 명 들어왔습니다. 자, 공이 파울 지역 쪽으로 흐른 사이에 볼데드 지역으로 들어갔군요. 최형우 선수까지 홈으로 올 수 있습니다. 아, 세 명이 다 들어왔군요. 예. 9대1이 됐습니다.
야수가 던진 송구가 더그아웃으로 관중석으로 들어가면 투 베이스가 주어지잖아요.
그렇죠. 글쎄요, 이게 그 만루 상황에서 한 베이스씩 움직인 상태에서 투 베이스인지 아니면 기존 자리에서 투 베이스인지가, 그러니까 원래 투 베이스면 1루 주자가 3루까지 가는 건데, 자 보시죠.
네. 그렇죠. 네.
주자 한 명 들어오고 만루가 됐는데, 아, 네.
이미 지나갔다는 거죠. 1루 주자가. 예. 그렇기 때문에 홈까지 이렇게 적용을 한 것 같습니다.
시즌 4승 6패 24홀드를 기록하고 있는 조상우 선수.
조상우 선수가 좋은 컨디션을 좀 되찾아야 될 거예요.
네. 선두 타자로 나온 이병헌 느린 땅볼 3루수 잡아서 1루 세이프.
오, 잘 보이네요.
잘 보이네요. 예. 아웃입니다.
사진으로 나오고 실물로 나오고.
<laughs> 아, 원태인 선수 내일 선발이니까 지금 아마 뭐 미리 들어가서 쉬고 있을 텐데 <laughs> 저 원태인 선수를 담장에서 찾았네요.
네.
좌익수 플라이로 물러나는 홍현빈, 이렇게 경기 끝났습니다.
네.
최종 스코어는 9대1, 기아 타이거즈가 오늘 경기 완승을 거두면서 이번 달빛 시리즈를 위닝 3연전으로 일찌감치 확보했습니다.